오늘도 장맛비 소식은 없습니다. 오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서울 28도, 대구 31도까지 오르는 등 어제만큼 덥겠는데요. 오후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경기 북부와 강원, 경북 북부 일부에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안개가 점차 사라지면서 이제 대부분 지역 하늘이 깨끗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없이 공기도 아주 청정한데요. 낮 동안에도 가끔 구름만 많은 날씨 이어지겠지만 오후에는 내륙 곳곳에 요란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경기와 강원, 경북 일부에 5에서 20mm 정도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낮 기온 어제만큼 오르겠는데요. 강원 동해안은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오늘 서울 28도, 세종 29도, 원주도 29도까지 오르겠는데요. 속초와 삼척은 23도에 머물겠습니다. 남부지방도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기온 보이면서 낮 동안 덥겠습니다. 전주 28도, 광주 30도, 대구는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에도 대체로 맑고 무더운 가운데 한때 소나기만 지나겠는데요. 다음 주에는 쉬고 있던 장마전선이 북상하겠습니다. 월요일 제주도를 시작으로 화요일에는 전국에 장맛비가 내리겠고요. 남부와 제주도는 비가 꽤 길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